네, 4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기에서 복동 실린더 하나, 그리고 B 실린더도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솔레노이드 밸브는 5포트 2위치 편솔레노이드 밸브, 이쪽도 5포트 2위치 편솔레노이드 밸브가 배치가 되어 있고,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방향은 A 실린더는 전진시 미터 아웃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B 실린더는 후진시 미터 아웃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센서가 있죠. 감지 센서가 A 실린더 전후진, 그리고 limit switch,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공압 배선이요. A 실린더는 P 들어가고 후진 라인 연결해 주시고 전진 라인 연결해 주시면 되고, B 실린더도 마찬가지로 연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인데 전원 쪽에 지금 이머전시 스위치로 전원 차단을 하니까 이 부분은 제거를 할 거고요. 플러스에서 이머전시 스위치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게 K7 릴레이를 동작을 시켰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요걸로 K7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릴레이를 하나 돌린 거고, 여기 릴레이를 쓴 거는 A 접점이 두 개가 필요한데 이 A 접점 두 개를 쓰기 위해서 릴레이를 추가를 한 거예요. 비상정지 버튼 눌렀을 때 전진 상태로 멈춰야 되는 그러한 기능 때문에 접점이 부족해서 접점을 추가하고자 릴레이를 하나를 더 추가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플러스 라인은 위쪽이 아닌 거죠. 여기 차단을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쪽에서 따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에 K7의 A 접점 거쳐서 나온 게 램프로 가면 되는 거고요. 램프 아래쪽은 밑에 안에 내부에서 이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놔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K7에 또 A 접점에서 Y1 솔레노이드 밸브로 연결이 됐죠. 그래서 Y1 솔레노이드 밸브 여기 아래쪽은 0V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까지 다 연결이 된 거예요. 이머전시 스위치 B 접점 플러스에서 이머전시 스위치 B 접점을 거쳐서 전원을 연결해 준 거고요. 지금 이 부분이 연결이 된 겁니다. 이게 PB1, PB2로 정의를 내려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B1 A 접점, PB2 B 접점, 그 다음에 K2로 나오죠. 그래서 K1을 보통 우리가 이걸 쓰니까 얘를 그냥 K2로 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K2 자기유지요. 플러스에서 K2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게 PB1과 PB2 사이죠. 연결했고, K2의 A 접점 플러스에서 K2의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게 S1 센서네요. 아래쪽은 0V, 가운데 센서 빠져나온 라인이 K6의 B 접점이죠. 그래서 K6가 요거니까 요거의 B 접점 빠져나온 게 K3 릴레이, K3 릴레이 아래쪽은 0V, 그리고 자기유지 라인이요. 플러스에서 K3 릴레이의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라인이 센서 출력이죠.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2 센서 플러스에서 S2 센서 바로 플러스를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0V, 출력이 K3로 갔네요. 출력 라인이 K3의 A 접점, K3 A 접점 빠져나온 거는 K4 릴레이, 아래쪽은 0V. 자기유지 라인이요. 플러스에서 K4 A 접점 거쳐 나온 게 센서 출력 라인, 그리고 LS2요. 플러스에서 LS2의 A 접점 normal open 빠져나온 라인이 K4의 A 접점, K4 A 접점 빠져나온 건 K5 릴레이, 아래쪽은 0V. 그리고 자기유지 라인 플러스에서 K5의 A 접점 거쳐서 나온 게 K4 A 접점 위죠. K4 A 접점 위쪽. 그 다음에 LS1의 A 접점이죠. 플러스에서 LS1 A 접점 빠져나온 라인이 K5 릴레이의 A 접점 거쳐서 나온 게 K6 릴레이, 아래쪽은 0V. 자기유지 라인이요. 플러스에서 K6의 A 접점 거쳐서 나온 게 K5 A 접점 위. 지금 K5 A 접점이니까 요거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다 연결이 된 거고요. 출력 라인 플러스에서 K3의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게 K6의 B 접점 거쳐서 나온 게 Y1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연결했고요. 마지막 라인이요. 플러스에서 K4의 A 접점 빠져나온 라인이 K5의 B 접점 빠져나온 라인이 Y2 솔레노이드 밸브, 아래쪽은 0V. 이렇게 연결하면은 배선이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공압 공급하시고 전원 올리시고 PB1을 눌러보면 눌리지가 않았죠, 위치가. 그래서 잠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연속으로 되고 PB2를 누르면은 정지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센서도 약간 위치를 이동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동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비상정지를 누르게 되면 전진 상태로 멈추는 게 확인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이변을 눌러서 연속 중인데 후진할 때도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램프가 켜지고 전진 상태로 멈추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공압 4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